앞으로 출석정지 처분 이상의 중대한 학교폭력을 일으킨 가해 학생의 경우 학생부에 기록된 해당 내용이 졸업 후 최대 사 년까지 보존됩니다. 졸업 이후에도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학교 폭력의 대가는 반드시 치른다는 인식을 학교 현장에 뿌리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기재를 피할 의도로 가해 학생이 자퇴하더라도 기록이 남도록 하겠습니다.
졸업 직전에 심의를 통해서 해당 기록을 삭제하려면 충족해야 하는 요건도 강화됩니다. 심의 과정에서 피해 학생의 동의 확인서가 반드시 있어야 하고 관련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지 여부도 확인하도록 바뀝니다. 학교폭력 관련 기록은 대학 진학 시 정시와 논술, 실기 위주 전형에도 반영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전형에선 대학별 자율 반영을 원칙으로 하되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이 치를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부턴 평가 매뉴얼을 수립해 전체 대학에서 필수적으로 반영하게 됩니다. 피해자 보호 방안도 강화됩니다. 학교폭력이 발생하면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을 삼 일간 분리하는데 이마저도 주말이 포함되면 실효성이 낮아 칠 일 이내로 분리기간을 연장합니다. 피해 학생이 분리를 요청할 수 있고 학교장 재량으로 가해 학생의 학급을 교체하는 조치도 가능해집니다. 이 밖에도 일선 학교와 교육청에 피해 학생 전담 지원관 제도를 신설해 맞춤형 지원을 실시합니다. 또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에 학교폭력 예방지원센터를 운영해 법률 서비스 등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일선 교원들의 대응력을 높이기 위해선 정당한 생활지도를 방해하는 행위도 교육활동 침해 행위로 규정하고 대응 과정에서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없으면 교원의 민형사상 책임을 면제합니다. KTV 박지선입니다.